파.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알립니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포털이 설치됐다. 챔피언이
사격 개시.
뭐야, 씨. 반대로 가는 포탈이야 이거? <laughs> 니가 난 이제 까는 줄 알고 탔더니 망했네. 씨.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아이 새끼들 개잘 튀어.
적 접촉.
여기 있어? 우린 저기 이쪽으로 간 줄 알고 열심히 이쪽을 뒤지고 있었지. 어? 뭔가 올랐다.
신이시여, 제게 눈을 주소서. 공격받고 있어.
적 발견.
오 쉣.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저쪽에 저기 있다? 저쪽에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목표 발견.
그쪽에. 라인 저쪽.
사격 중이다. 폭스 3 레이더 포착 확인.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공격받고 있어. 레이더를 보니 링 밖에 있는 사람이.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오케이.
쉴드 좀 충전할게.
복제기가 온다.
아, 왜 이렇게 막 쏘냐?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죽여주는 첫.
아크스타 공격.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공격받는 중. 폭스 3 미사일 발사.
저쪽에.
적 발견.
저쪽에 적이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나 떨어졌어.
실드 충전 중.
도장 어디 있네 너?
발각됐다.
여기 적군이 있어.
아, 발키리.
공격받는 중이야. 힘이 빠지는군.
여기서 옆에서 활 쏘거든요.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응.
전투 중이다. 아직 죽기엔 일러.
일단 발키리 살렸어.
아크스타 투척.
아, 고마워. 다시 편한 느낌이야.
저쪽에 목표가 있다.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공격받고 있다.
돌아갔다고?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아, 그래?
저쪽에 적기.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길이 안 보여.
1분 남았다. 링은 가까워.
이쪽을 조사해보자.
일로 가자.
저쪽에 적이다.
빠지자, 빠지자. 호자 빠질 수 있어, 뒤로?
이쪽을 조사해보자.
이쪽으로 뒤로 좀 빠졌다가 들어오자.
링이 저 앞에 있어. 45초 남았다. 적군 발견.
나 총알이 얼마 없는데 이제 진짜.
중량 탄약이 필요하다.
천천히 들어가자 지금.
링과 가깝다. 남은 시간 30초.
오케이, 나도 이거 탄다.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어쨌든 한번 빠진 건 잘한 것 같다.
적 발견.
못 봤거든 나. 중탄 좀. 여기 중탄.
10초. 링은 가깝다.
얼러 5, 발키리. 내 시야 근처에 이쪽 사고면을 확인하자고.
아, 오케이, 가자, 타자, 타자.
아니야, 배고파서 잘못 봤나 봐.
이쪽으로 가보자.
연소 상태 양호. 우리 모두 링 밖에 있어. 바베큐처럼 되고 싶진 않겠지?
어디냐 얘.
원래는 좌석 밑에 구명조끼가 있지만 여긴 좌석이 없어. 다들 수영할 줄 알지?
야야야야야, 그거 아이고 씨.
저쪽에 목표가 있다.
공격받고 있어.
아우 쉣.
공격받고 있어.
사격 중인.
해당 지역을
아크스타나 먹어라. 아크스타나 먹어라.
오케이, 나 피해야 한다.
아크스타 투척.
충전 중.
적이 쓰러졌어. 장전 중.
오케이, 돌아, 돌아. 우리 여기서 대치 중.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잠시 실드를 충전하겠어.
적을 추락시켰다.
잡은 것 같아.
해당 지역을 자연의 힘을 불러낸다.
실드 충전 중.
발소리는 들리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실드 충전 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공격받고 있어.
봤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이쪽으로 갑시다.
나 실드.
미사일 공격.
부상 치료 중.
팀 전체를 제거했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승리를 음미해라. 하늘 위에 복제기다.
관계 없지만 애들이 꿀맛으로 잘 잡아주네.
실드 좀 충전할게.
애들 졸라 싸운다. 뭐 무슨, 아, 나 탄 없네.
실드 충전 중.
나 뭐 에너지 탄? 중탄? 아, 그래. Evo shield 채워야겠다. 이거 채워서 써야겠다.
경량 탄약이 필요해.
실드 충전 중.
Evo shield를 찾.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야.
잠깐, 치료 중이야.
Ultimate skin 먹어야겠다.
이쪽으로 가보자.
응, 가자 가자.
1분이다. 링은 제법 가까워.
뭐 타고 갈 거야? 아,
이쪽을 조사해보자. 이쪽에 유용한 것이 있을지도 모르겠군. 분대가 절반 남았어.
이제 절반 남았대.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사격 개시.
아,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여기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여기.
저쪽이 적이다.
조심해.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이야.
아씨, 내려가자, 내려가자, 우리 이거.
난 전사를 두고 가지 않지.
포탈 설치됐다.
저기 뒤에 저격 있어, 저격. 응.
케어 패키지가 온다.
살릴게, 발키리. 그래, 오케이.
포탈이 설치됐다. 저기 가까이 이쪽으로 가야 해.
이쪽으로 포탈 깔아준다는 거지. 아, 여기 있다. 그냥 빼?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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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Portal good. 뒤로 빠지자. 아,
몸을 낮춰 도와주지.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와, 아직도 9분대 남았어. 존버 가자. 씨.
이쪽을 조사해보자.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나이스 타냥 맞구나. 우리 절로 가야 되는 거잖아.
이쪽을 조사해보자.
제 시야의 축복을.
없어, 없어.
1분 남았다. 링은 가까이에 있어.
여기 뭐 있어. 한 20, 85초 전에 지나갔어. 어. 그러니까 아마 저쪽 어디 있을 것 같아, 여기.
저기에서 전리품을 찾겠어.
오케이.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얘 봤어, 봤어, 나도. 일단 쉴드 한번 채우고.
사격이야. 공격받고 있다.
아크스타나 먹어라. 수류탄 투척.
푸시할게.
수류탄 투척. 세열수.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장전 중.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
제게 눈을 주소서.
우리가 어쨌든 좋은 거 먹었고, 일단은 위치는. 어이씨, 어떻게 올라갔던 거야, 저기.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저기 하나 있다.
이쪽으로 가야 해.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야, Q 썼다.
은총을 받았군. 링 안으로 들어왔다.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네 뒤로 쫓아갔나, 올라가나?
펑크스레 레이더 포탑 확인.
오케이, 붙어, 붙어, 붙어.
테르밋 수류탄 던진다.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방금 포탈 열고 위에 적.
적과 전투한다.
밑에 있어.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저쪽에 적이다.
봤어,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질게, 빠질게. 나 쉴드 한번 칠게.
실드 충전 중.
저기까지 갈 필요 없잖아. 오케이. 우리 원 멀다. 거기까지 가면. 5분대.
실드 충전 중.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사격 개시. 장전 중. 적 분대를 모두 잡았다.
오케이. 히트 쉴드 먹었고.
링이 저 앞에 있어. 45초 남았다. 실드 좀 충전할게.
가자, 가자.
두 군데 남았다.
응.
30초 남았다. 안전지대가 가까워.
오케이.
거의 다 왔다. 링에 가까운 곳이다.
어? 여기 저기 있었어.
누군가가 여길 지나갔다.
49초 전에 지나감. Q 써볼까?
링이
여기에 있다.
사격한다.
장전 중.
응.
적수류탄.
나 쉴드 채워.
실드.
수류탄이다. 장전 중. 적기를
어, 잡았다. 아까 걔 잡았고. 10초.
저쪽에 적이 있다.
여기 쏜다. 저거.
험준들이 미사일 공격.
마지막 멤버를 찾.
적 8명.
아크스타 투척.
아니, 저 미라지 아니야.
이쪽에 적이다.
아, 8명인 건.
아크스타 투척.
저 뒤에 있거든. 저 하나. 그리고 밑에 몇 대만 내렸다. 그리고 위에 계속 잡자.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호자가 뒤에.
공간 이동 중.
공격받는 중. 적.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어?
장전 중.
장전 중.
어.
벅스트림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적을 하나 더 추락시켰다. 공격받는 중.
오케이. 좋았구요. 마지막에 스캔에 딱 애들 다 걸려있는 점이 너무 좋았다 우리가. 8명 뜬 걸 어떡함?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 좋았다. 마지막에도 싸움 잘 싸웠고. 미쳐가지고. 아, 그래. 좋은 생각이다. 아레나 딱 한 10시까지만 하고 딱 끄면 되겠다. 오야, 스타 개 많이 먹었어. 와, 배틀로의 한 게임에서 500주기 별 5개 먹었네.
랭크가 올랐어. 정상에 가까워지는군.
아, 마지막 적 내가 처치했네. 배지 떴네요.